갖다 날릴 생각을 열심히 해야지. 언니가 무를 많이 심었는갑다?
어?
응.
이거하고 이거 콩을 제대로 콩을 이거하고 저 주고.
저쪽에.
응. 응, 이거 갖다 놔요. 다 가서 뭐 요거라니까. 아니 이게 어디 안 들어가지고.
응, 별로 안 좋은가 봐. 조금 잘라갖고 쌈 싸 먹으라고.
몇 개요, 엄마?
한 160개 뿐이 안 된다, 야.
좀 더 캐겠네.
더 해야지, 더 해야지.
어.
얘는 얼른 죽겠네.
이렇게 얼른 죽겠구만 부드럽고, 이.
금세 막 아니 그래갖고 깜깜하니 안 차갖고
응, 오늘 안 사갖고.
그냥 죽어보겠구만.
깜짝이야, 밤에 시친단 말이야, 그러면.
밤에 식어도 괜찮아, 식은 거지.
우리 형부 고생시키는 것 같다.
어? 난 손 아파서 어찌 식을까? 엄마도 안 틀어?
우리 형부의 운명을 형부가 직관하고 있었어. 나는 내 톡이 목도 안 아픈데. 그러면서,
야, 근데 자물쇠는 뭐야?
생김치?
응.
드셔야지.
양해라.
양념 맛있게 보여요?
Good.
응. 한번 먹어보세요. 간을 찍어봐. 왔다 갔다 해.
<laughs> 올해만 그랬어.
응.
작년에는 옷 안 했어.
아니, 작년만 그제 작년마도 그래.
예, 작년마다 오기는 와서 썰어주고 그러는데
그지는. 응, 응. 작년만 하루 빠져서 작년만.
추워진다겠어.
응. 우리 추워져 정상이 지금 너무 뜨거워.
그래, 지금 12월 달이다.
추워야 돼. 너무 뜨거워 그래. 어.
추워야 되는데 지금 마셔야 돼.
양파를.
김장 해보면 춥고요.
할매지 할 때가 추워 언제나. <laughs> 언제나 이 그때가 추울 때야 또.
그때쯤이 그때쯤 추워. 아니 그래서 내가 허리가 아프고 그렇게 지금 담아보려고 했는데 또 꼴등이라.